비잔, hi.
Hi, brother. How are you? So like you see how are you? Thank you. We are here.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모세, morning. 아론 어디 갔어, 아론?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오, 오. 아. God bless you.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름 후세인인데 하나님 신장이 안 좋고, 예, 이란, 예, 이란에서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 네.
예. 한 두 달 전에 세례 받았습니다. 여기서.
두 달 전에 세례 받았답니다. 예. 아, 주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신 성령께서 이곳에 가득히 채워주신 성령께서, 어, 이 아들의 연약한 육신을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몸이 연약하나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해 주세요. 그리스도의 사랑과
Seigneur de gloire, éternel Dieu, je recommande ces bien-aimés entre tes mains, Seigneur.
예수 사랑 확인해서 주님
Père céleste, que tu les guérisses au nom de Jésus, qu'ils soient touchés par toi, Seigneur.
성령님 임하소서.
Révèle ta grâce et ta gloire dans ta vie.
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전능자이십니다. 거룩한 영으로 이 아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의 이름을 부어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와 구원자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